탄맛이 나. 조리 과정에 실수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빨대를 왜 안 줬습니까? 빨대 실수까지 조금 있었네요.
나 방송 중이지?
아,
할 거 없지?
없지. 일단 자다 깨다 자다 까다 계속해가지고 오늘은 원래 그 신메뉴 먹방이 준비되어 있었는데 제가 집에 맥도날드가 배달 안 되는지 깜빡하고 있었습니다. 배달해 드릴까요? 둥그이야 우리 집 알고 있나? 아니. 아, 야, 미안하다. 매니저 줄라다가 줬다. 미안하다. 모르고 줬어. 미안해. BJ 둥그이. 잠시만요. BJ 둥그이라.
이 새끼 뭐야?
죄송합니다.
둥그라 집에 있었구라. 그리고 초초가 100만 클럽 달성했더라고요. 저 전화해서 축하 전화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빠, 잠깐만.
초초 뭐해?
나 지금 BJ 채화라고 알아?
세화?
아니, 채화, 채화.
누구지?
아니야. 나 알아. 채환이 코카인 댄스 잘 추시고.
와, 오랜만에 먹으니까 존나 맛있다. 내가 이런 거 안 시켜 먹거든.
나 방송 중이지?
아,
할 거 없지?
없지.
그래 보여.
아, 저 개새끼 씨.
하나만 물어볼게요.
내가 더 크다.
최악의 세대 외모 순위 좀.
내가 더 커. 1등 당연히 문찬이라고?
문찬님 아니야?
아, 귀엽대.
외모만 보는 거 아닌가요?
외모만 봤을 때.
귀엽대.
2등 기훈님.
내가 근데 얼굴이 좀 괜찮나 봐요.
성민님 4등.
제발 제발.
4등 햄벅님. 아, 맞지? 이거 햄버거도 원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신메뉴 나왔다는 거 하나랑요.
어떤 버거 말씀하시는 거세요?
네, 맥크리스피 디럭스 버거 그거 단품으로 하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일단 일정 끝나고 일단 오늘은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문찬입니다. 오늘 먹방은요, 맥도날드에서 신메뉴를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보성 녹 돈버거. 녹자겠지요. 앞에 보성이 붙어 있으니까요. 네. 7월 초부터 개 패고 싶게 생겼네 하시는데 아유 네, 맥크리스피 디럭스 버거라고, 예, 요것도 그 전에 나왔던 신메뉴인데 먹어보지 못해가지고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생긴 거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언수를 조금 닮았는데 왜 이렇게 생겼지?
탄 맛이 나. 조리 과정에 약간 실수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겉이 조금 탄 것 같아서 안쪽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알기로 이 버거가 싸이버거 맛이 난다고 저번에 한번 먹어봤을 땐 그 맛이 났었는데 내가 봤을 땐 좀 탔어요. 너무 바삭바삭하고 해가지고 안 씹히고 계속 입천장에 꼽히고 저쪽에 꼽히고 막 이래가지고 원래 맛있는데 오늘 조리가 조금 실수 과정이 있지 않았나. 이거 먹을 바에는 싸이버거 먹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빨대를 왜 안 줬습니까? 빨대 실수까지 조금 있었네요. 근데 이거는 뭐 뚜껑에 있어? 이렇게 마신다고? 일단 콜라 맛은 맛있고요. 알았어. 왜 자꾸 화를 내는 거야? 답답할 수도 있지. 어? 엄마가 해주는 김치찌개밖에 못 먹어봤어. 맥도날드 감자는 맛있어요. 나는 감자를 싫어해요. 근데 그만 먹을게요.
이 새끼 뭐?
잡숴볼게요. 녹돈버거. 오, 생김새가 도마도가 있고. 왜 녹돈버거야 근데? 제주도 돼지란 소리야? 녹차 먹은 돼지 패티로 만들었다. 그래서 보성 녹돈버거라고 하네요. 한번 잡숴보도록 할게요. 아, 짜다. 와, 맛이 너무 짜다. 맛은 확실히 달라. 돼지 맛이 좀 다른데 짜다. 양배추 너무 세다. 거의 돌 씹는 것 같아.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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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